아나톨리아는 일명 소아시아라고 불리었습니다. 아시아 서쪽 끝에 큰 반도이자 땅이 기름지고 과일과 곡물 생산이 잘 되는 곳이었는데 중앙고원의 유목민들이 들어왔습니다. 생산 작물은 콘스탄티노플이랑 해안 도시에 팔렸고 도시가 무역으로 번창을 하게 되면서 커지고 동로마의 비잔틴 제국이 번영한 것도 풍요로운 이 아나톨리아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아나톨리아라는 좋은 땅에 투르크인이 침입을 한 거야. 그래서 이슬람교를 위해서 싸웠고 몽골 침략 뒤에 이란국의 지배 아래에 그 아나톨리아의 각지의 투르크인 부족 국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오스만 투르크인데 1299년 아나톨리아를 통일했고 14세기 말에 헝가리를 중심으로 서유럽 크리스트 국가 연합군을 무찌르게 되었습니다. 티무르는 중앙아시아에서는 14세기 후반에 차카타이 한국의 신하였던 티무르가 사마르칸트의 도읍을 정해 티무르 왕조를 세우게 된 거야. 티무르는 원래 어떤 혈통을 뒀던 사람이냐면 칭기스칸의 자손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정복하고 이란과 이라크를 아우르고 14세기 말에 차카타이 한국, 킵차크 한국을 정복을 했고 북인도랑 소아시아를 정복을 하고 1402년 오스만 투르크군을 앙고라 싸움에서 격파를 했습니다. 바야지드 1세를 사로잡고 티무르는 명나라를 정복하던 중에 사망을 했습니다. 이란과 투르크인의 지역을 통일을 했고 이란 이슬람 문명이 중앙아시아로 전해져서 투르크 이슬람 문명이 성립이 되었습니다. 사마르칸트는 그 중심지로 번영을 하게 되었고 북쪽의 게르만이 로마인을 대신해서 유럽 세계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세로 접어들어서 게르만인은 로마 국경 라인강과 다뉴브강 북쪽에서 여러 부족들이 이제 여러 민족들이 있었는데 로마로 이제 여러 민족들이 침입을 하게 된 거야. 4세기 말에 훈족이 침입을 했고 게르만의 한 부족이 다뉴브강을 건너서 로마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자 다른 게르만 부족도 잇따라서 로마 내로 들어와서 왕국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게르만의 한 갈래인 앵글족과 색슨족의 5세기에 색슨족이 5세기에 바다를 건너 영국을 침입을 했고 원주민인 켈트족을 정복을 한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영국이 게르만 땅, 그러니까 앵글로색슨의 이제 땅에 여러 개의 소왕국을 세워가지고 6세기 말에 7왕국을 통합을 하고 9세기에 웨섹스가 전국을 통일을 하게 된 것이 바로 잉글랜드 왕국입니다. 영국입니다. 유럽 북부의 스칸디나비아 반도랑 유틀란드 반도 일대에 게르만의 한 갈래인 노르만이 있었어요. 가장 호전적이고 배를 잘 타고 9세기에 유럽 각지에서 이제 각지를 이제 노략질을 했던 노르만이 바로 바이킹인데 서프랑크를 자주 침입했고 1066년에 노르망디공 윌리엄이 영국을 침입을 해서 앵글로색슨족을 정복을 하고 노르만 왕조를 세우고 영국의 소수 노르만이 다수 앵글로색슨을 지배를 하고 노르만의 한파인 루스인이 9세기에 추장 류리크의 지휘 밑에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